방사선은 좀 꺼림직한 애지. 장거리 비행기 탈 때마다 걱정도 되고 그냥 굳이 방사선을 맞아야 할 필요가 있을까? 오히려 몸에 너무 자주 노출되면 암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도 높아지거든. 건강검진이나 방사선 검사는 가격이 많이 나가는 편이야. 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검사라면 얘기는 다르지만 건강하다면 굳이 어떤 게 불필요한 검사인지 알아볼까? PET-CT 스캔. 음, 일상적으로 받을 필요는 없는 거야. 암 진단에 사용되는데 가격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 추가 검사가 많이 딸려와. 구석구석 정밀 검사지만 방사선 수치가 제일 셀 거야. 장난 아니지. 엠알아이. 방사선은 없지만 이건 꽤 비싸. 특히 일상적으로 건강한 사람 받을 필요는 없어. 강력한 자기장 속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만 줄 뿐이야. 상복부 방사선 조영술. 두통, 메스꺼움, 구토 부작용에 가격이 나름 일반인 일 년치 방사선의 세 배 다섯 배야. 패스. 그냥 가장 비싼 걸 다 받아본다고 해서 더 건강하게 될 건 아니라는 거야. 방사선만 냅다 쬐고 실속이 없다면 무슨 소용. 보험 건강검진 이거 죄다 미래가 불안해서 그런 거지. 불필요한 위험한 방사선 검사는 꼭 필요할 때만 본인의 건강 상태, 경제적 상황, 위험 감수 성향을 고려하여 적절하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검사 후에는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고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은 필수. 건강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건강을 지키자고. 구독, 좋아요 누르면 건강해진다. 이상 꼭 필요한 검사를 꼽는다면 첫째 혈액검사, 둘째 혈압 측정, 셋째 간기능 검사, 넷째 부위별 초음파 검사, 다섯째 종양 마커 검사 끝.